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려요. 다음으로 이유진 작사, 장세훈 작곡의 콜라와 바다 발표가 있겠습니다. 어, 이어서 곡 설명드릴 텐데요. 횡문근 융해증이라는 운동을 과하게 해서 근육이 녹아 혈액에 섞이는 병이 있습니다. 그 병에 걸린 남자에 대한 이야- 이야기인데요. 재밌게 감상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유현입니다. 여러분 혹시 다들 운동 좋아하세요? 아, 저도 보시다시피 그닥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들 저한테 너무 말랐다, 뭐 운동 좀 해라 하시거든요. 궤변처럼 들리겠지만요, 전 사실 건강하려고 운동을 안 하는 거예요. 저도 운동을 열심히 하던 때가 있었어요. 한 이 년 전인가? 여름 휴가 몰디브로 정했어. 해수욕장도 빠질 수 없지. 한 달 전부터 식스팩을 만들려고 근육이 녹을 때까지 운동을 했어. 물론 과장된 표현이었지. 진짜로 그럴 수 있다는 건 몰랐으니까. 여행 일주일 전 여느 때와 같이 피티를 마치고 집에 가는 중 부들부들 떨리는 다리를 위해 버스 정류장에 앉아 한참을 쉬었어. 아, 죽겠다. 씨. 집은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도 그날 집으로 돌아가 온몸에 근육통을 느끼며 화장실을 갔어. 그때 발견하게 된 거야. 아, 씨. 아, 아, 씨. 콜라색 오줌, 어두운 갈색 오줌, 내 몸은 김 빠진 콜라 디스펜서. 누구라도 겁에 질릴 색깔이야. 그런 오줌을 초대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당장 응급실로 달려가 외쳤어. 간호사님! 오줌이 콜라색이에요. 펄쩍 뛰는 내 말을 끊고 심각한 표정의 간호사가 말하길, 최근 과하게 운동을 하셨나요? 횡문근 융해증이네요. 그게 뭔데요? 그냥 <laughs> 물을 좀 많이 드셔야 돼요. 그때부터 저는 평소보다 조금 더 많이 물을 마셨습니다. 몰디브의 투명한 바닷물을 상상하면서요. 며칠 뒤에 전 몰디브행 비행기를 탈 거니까요. 초록빛 바다, 투명한 녹색 파도, 열대의 섬에서 최고의 서핑, 누구라도 부러워할 휴가야. 이걸 위해서 예금 적금 모조리 깨버렸다네. 일주일만 병원에서 버티면 비행기 타긴 식은 죽 먹기. 몇 시간마다 찾아오는 간호사들 몇 컵씩 쌌는지까지 물어봤어. 물론 그 정도는 견딜만 했지. 조만간 퇴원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새벽 피검사 마치고 회진을 기다리고 있는데 담당의가 와서 일단 토요일에 볼게. 어? <laughs> 토요일이요? 아니, 선생, 선생님, 잠, 선생님 잠깐만요. 초록빛 바다, 투명한 녹색 파도, 열대의 섬에서 최고의 서핑. 다급하게 그를 잡고 애원했지. 제발 제발 토요일에 반드시 퇴원을 해야 해요. 콜라색 오줌, 어두운 갈색 오줌, 여전히 김 빠진 콜라 디스펜서. 의사 가운 펄럭이며 그가 말해. 그건 그때 가봐야 퇴원이 될지 알 수가 있어. 상상해 본 적 있으세요? 치료 방법이 누워서 기다리는 것뿐인 병에 걸려서 비행기표 날릴 위기에 처하는 상황. 너무 황당해서 가버리는 의사 선생님을 붙잡지도 못했어요. 그때부터 전 미친 듯이 물을 마셔 제끼기 시작했습니다. 아! 아! 마시고 싸고 마시고 싸고 하루에 화장실만 수십 번. 몰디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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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나만 생각해. 토요일 새벽 드디어 마지막 피검사. 그 결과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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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노란색 오줌, 투명한 황색 오줌, 영차! 이제는 아니지 콜라 디스펜서. 내 오줌은 이제 다시 정상이야. 까만 오줌과는 영원히 이별을 고하고 싶어. 초록빛 바다, 투명한 녹색 파도, 열대의 섬에서 최고의 서핑. 다들 운동은 적당히, 건강을 소중히. 이런 일을 겪기 전에. Thank you!
작곡 배우님께 박수 부탁드립니다.